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그동안 제가 치키타 연습을 하면서, 그리고 치키타를 제가 게임에 응용을 하면서 치키타의 이 불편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제 생각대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백핸드를 이렇게 하면은요, 자 보세요. 자, 백핸드 첫 번째 우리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제가 백핸드를 이렇게 하면 분명히 선생님께서 너 다리도 안 움직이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하고 그냥 오라고 해요. 다음 준비 포어 사이드가 늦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제가 레슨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요. 그리고 현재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또 어떻게 보면 내 배꼽 앞에서 하는 이 백핸드가 정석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자 그리고 여기서 내가 이렇게 옆으로 볼이 왔을 때 이렇게 했다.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다리가 안 움직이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볼이 정말 포어 사이드 미들 라인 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쳤다 그러면 정말 혼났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치면 이게 백핸드의 최고급 기술 치키타라고 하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치면 예전에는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혼나기도 하고 그랬지만 저희 세대는 그랬습니다. 지금 지금 세대의 분들한테는 이 기술이 정말 최고급의 기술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기술에 대해서 왜 불편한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치키타의 공격은 백핸드의 커브 드라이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준비를 했다가 이 플릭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앞에서요. 플릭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치는데, 근데 이 치키타 같은 경우는 옆에서 이렇게 해서 쫙 돌리게 이 볼에 그 딱 제 앞에 왔을 때 옆부분을 탁 치게 되면 볼이 막 확 튀더라고요. 상대방의 뭐 바깥쪽으로 이렇게 딱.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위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준비를 했다가 리시브였을 때 그냥 플릭으로 해도 되거든요. 굳이 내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 좀 어렵기도 해요. 어렵기도 하고, 나는 여기에서 상대방한테 빨리 플릭으로 공격하고 다음 준비를 하고 싶은데 이 치키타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제가 이 치키타를 해보니까 볼이 미들 라인으로 볼이 왔을 때 나는 움직여 놓고 하고 싶은데 이걸 안 움직이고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치키타를 하는 게 이상하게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치키타 지금 연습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꼭 치키타만 고집하지 마시고 볼에 따라서 이렇게 플릭도 하고 이렇게 볼에 짧은 볼을 이게 플릭도 하고 거기에 따라서 내가 움직이지 못했을 때 상황에 따라서 치키타를 해버리니까 정말 제가 게임할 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막 나는 꼭 무조건 치키타를 해야겠다 이런 고집 부리지 마시고요. 볼이 내가 그냥 볼 오는 볼을 그냥 내가 편안하게 플릭을 하다가 볼에 의해서 내가 못 움직여서 그때 치키타를 하게 되면 좋다는 거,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 백드라이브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백드라이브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백드라이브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백드라이브의 이 어떻게 보면 이 공간을 만들어서 하는 이 임팩트가 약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빼요. 이렇게 뺐다 이렇게 가니까 유용하게 백드라이브 스윙에 대한 거를 밑으로 내가 응용을 해서 백드라이브를 하니까 여기서 공간을 더 만들어서 임팩트가 더 나오니까 그러한 부분은 저는 이제 백핸드 드라이브 하회전 볼에 대해서 볼을 컨트롤 할 적에 강한 임팩트를 컨트롤 할 적에는 정말 큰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박프로와 함께 이 백핸드 드라이브 하회전 볼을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한번 걸어보세요. 지금 현재 저한테 레슨 받으시는 모든 분들은 이 백핸드 드라이브를 할 적에 하회전 볼 두렵지 않게 이런 식으로 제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가 이 치키타의 불편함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솔직히 치키타를 한다고 해서 불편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내가 유용하게 치키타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내가 볼에 따라서 플릭도 하고 그리고 볼에 따라서 치키타도 해주는 볼의 변화에 따라서 그리고 볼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치키타를 이용하시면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것. 치키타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불편해하지 마시고요. 치키타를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응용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제가 한 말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올렸습니다. 자, 그럼 치키타 여러분들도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내가 플릭으로 할 수 있는 볼은 플릭으로 응용을 하고 내가 좀 더 고급 기술에 의해서 커브를 상대한테 보내고 싶다. 그럼 치키타 연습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